보자. 구 번 굉장히 중요해. 왜 중요한지는 뭐냐면 한글을 잘 알아야 된다. 한글. 잘 봐. 유입되는 불순물이 있는 거야. 유입, 어떤 물이 이제, 이제 물이 들어와. 그럼 여과를 하는 거야. 여과 알지? 그러니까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거야. 근데 한꺼번에 여과가 되는 게 아니라 불순물의 오분의 일을 걸러낸대. 여기서 어려운 거야. 다시 한번. 여기서 어려운 게 뭐냐면 봐봐. 오분의 일을 처음에 어떤 양이 들어왔는데 오분의 일을 걸러낸다는 것은 뭐라고요? 오분의 사는 통과시킨다는 얘기야. 이걸 모르더라고. 다음 다시 한번 글을 잘 읽는 거야. 유입되는 불순물의 양이 있어. 근데 그게 오분의 일을 걸러낸대. 그럼 뭐가 돼? 오분의 사는 통과되는 거네. 계속 통과되는 거네. 그럼 그 뭐야? 여과기 한 번에 오분의 사가 통과되는 거야. 오분의 일밖에 걸러내지 못하는 거야. 오분의 사는 통과야. 그 다음에 뭐라고? 처음에 양을 안 준다고. A로 넣는 거야. 뭐라고? 처음에 들어오는 물의 양을 A로 주는 거야. 이해감? 이 두 개가 여기 문제 기본 핵심이라고. 항상 이거라고. 두 가지. 걸러내면 오분의 사는 통과란 말이야. 근데 뭐라고 봐? 여러 겹으로 이렇게 불순물을 통과를 하게 하는데 십분의 일만 통과야. 우리의 관점 뭐라고? 걸러서, 걸러진 게 아니라 통과하는 양에 우리가 관심이 있다는 얘기야. 이것 때문에 애들 헤맨단 말이야. 그럼 봐. 처음 양이 있었어. 한 번 걸러내면 오분의 사가 통과되겠지. 처음 양이 오분의 사가. 자, 로그 이는 영 점 삼으로 계산하니까 주어진 대로 계산하면 되고, 그럼 무슨 얘기야? 로그 이를 이용하라는 얘기겠네? 자, 두 번째 뭐가 될까? 처음 양에 오분의 사가 있었는데 거기에 또 오분의 사가 또 통과하는 거야. 그 양의 오분의 사가. 아하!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야. 자, 이걸 쓸 줄 알았단 말이야. N번 통과해서 남은 양이야. 그제? 통과한 양? 통과한 양을 구하라 했어. 걸러지는 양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통과하는 양을 구하라 했다고. 자, 뭐라고? 일 넣으면 한 번 통과한 양, 이 넣으면 두 번 통과한 양이죠. 맞잖아. 그 통과한 양이 뭐라고? 처음 양의 십분의 일만 통과하게 내버려두자 이거지. 그지? 그죠? 불순물의 오분의 일을 걸러내면 오분의 사는 나가고 있거든. 그죠? 오분의 일 나가서 통과한 양이 십분의 일만 남게 하자 이거야. 호호, 너무 중요하네. 이 식을 못 쓰니까 이 문제가 잘 해결이 안 되는 거야. 다음 뭐라고? 처음에 줄 때 뭐라고? 걸른 양을 구하는지 통과하는 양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래서 두 번째 뭐라고? 처음 양은 안 준다고. 그럼 난 처음 양을 A로부터 시작하면 돼. 알았어? 그럼 뭐가 돼? 이때 이 n이 뭐냐 물어보는 거거든. 됐어? 그죠? 자, 계산 들어갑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렇지. 자, 그럼 뭐가 돼? 우리 요거를 계산할 거야. 수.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A는 없애면 되잖아, 이렇게. 자, 일단 n을 구하고 싶은데 n이 뭐야? 지수지. 지수를 구하는 방법이 로그 붙이는 거잖아. 자, 양쪽에 상용 로그 붙이면 로그, 로그 딱 붙이면 뭐가 되냐면, 봐, 잘 봐. 로그, 여기서 쓸게. n 로그 십분의 팔로 씁니다. 선생님, 갑자기 오분의 사가 왜 십분의 팔이 돼요? 야, 이 새끼야. 상용 로그는 십이나 이, 이만 주어진 거잖아. 오 못 구하고 사 못 구해. 아, 사는 구한다. 오는 못 구해. 알았어? 는 로그 뭐가 돼? 십의 마이너스 일이지? 됐냐? 우리 목적이 그거잖아. 그지? 수, n을 구하고 싶잖아. n. 자, 봐. 그럼 뭐야? n 곱하기, 여기 뭐가 되냐? 로그 팔 빼기 로그 십이지? 로그 팔이 뭐야? 로그 팔은 로그 이의 삼 승에서 여기 튀어나가잖아. 그럼 뭐가 돼? 삼 곱하기 로그 이인데 로그 이는 뭐야? 영 점 삼으로 곱하라며. 그래서 여기 영, 아, 여기 몇이야? 로그 팔이 뭐야? 영 점 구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게 계산 못하면 힘들어. 당연한 거지, 이건. 고일 때 한 거니까. 는 뭐니? 튀어나가면 뭐가 돼, 이거? 이거 뭐야? 로, 계산하잖아, 로그. 마이너스 일에다가 딱 정리되버린 거지, 그지? 왜? 로그 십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튀어나가니까. 수. 됐냐? 그럼 n은 뭐가 돼? 이거 뭐냐? 마이너스 영 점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네. n은 플러스가 되면서 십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n은 십 이렇게 되잖아. 그게 뭐, 무슨 얘기야? 열 개의 여과기를 설치해야만 십분의 일만 통과시킬 수 있단 말이야. 불순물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얘기, 알았지?